예, 장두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뉴스엔에서 그 황혜진 기자가 올려진 기사 내용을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의 팬들이 선한 영향력을 전파했습니다. 청각장애인을 지원하는 그 사단법인 에, 사랑의 그 달팽이 측은 일월 십오일, 그러니까 어제 임영웅 팬클럽 잠실 웅바라 에, 기스쿨 회원들이 청각장애인 지원을 위해서 팔백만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부금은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잠실 웅바라기 스쿨 회원들이 임영웅 리사이틀인 고척돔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친 것을 기념한 그 기부금이죠. 잠실 웅바라기 스쿨은 이천이십일 년 그 사랑의 달팽이의 후원을 시작한 이후에 회원들의 자발적인 모금을 통해서 누적 육천칠백칠십칠만 육백 원을 예, 지금까지 기부를 했습니다. 그 기부금은 전, 전액 청각장애인에게 소리를 찾아주는 그 소리 동행 지원 사업으로 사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잠실 웅바라 기스쿨 관계자는 임영웅 가수의 심금을 울리는 따뜻한 노래에 그 위로와 큰 행복감을 만끽하는 영웅시대 그 회원으로 청각장애인에게도 위로와 행복을 선사하고 싶어서 기부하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그 임영웅의 그 영웅시대 회원답게 성한 그 영향력을 실천하겠다고 예, 전했습니다. 김민자 사랑의 달팽이 그 회장은 청각 그 장애인들을 위해서 매해 잊지 않고 지속적인 나눔을 실천하는 임영웅 팬클럽 잠실의 그 웅바라 기스쿨에 깊은 감사를 전한다며 그 기부금은 청각 장애인들이 소리를 되찾고 희망을 잃지 않도록 소중히 사용하겠다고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예, 그 너무나 아주 그 잘하는 일이죠. 그 오늘 알았습니다마는 그 잠실의 그 웅바라기 스쿨의 그 회원님들에게 예, 또 저도 예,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